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 야후, 어, 일본 야후에 어, 올라와 있는 아가베 어, 페록스 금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국은 다육식물이 크게 인기가 있는데 일본은 지금 아가베가 아주 뭐 인기가 하늘을 찌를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선인장에 관심을 갖게 된 지가 십 년이 조금 넘었는데 한 오, 육 년 전부터인가 어, 뭐 아가베 인기가 하늘을 찌를 듯이 이렇게 올라갔어요. 어, 뭐 이렇게 재고 물량이 없어가지고 못 팔 정도인데, 이 특히 그 중에서 이 페록스라는 종류가 어, 지금 굉장히 또 인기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이제 치타노타라는 종류는 뭐 전체적으로 인기가 좀 높고, 그리고 이제 페록스 처음에 들어올 때는 막 몇십만 행 정도 했었는데 지금은 많이 가격이 떨어져 가지고 음, 직결 가격이 오만 행으로 나와 있네요. 현재 지금 만 삼천 행 입찰이 돼 있고요. 꽤 올라갈 것 같습니다. 크기가 좀 그래도 큰 편에 어, 속하네요. 지금 뭐 이렇게 상품으로 나와 있는 것 중에는. 어, 이제 아가베라는 게 원래 끝부분이 약간 이렇게 이제 뾰족한 가시로 돼 있어 가지고 좀 찔리기가 쉽고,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선인장 이렇게 커렉션 할 때도 아가베는 그렇게 많이 안 모았는데, 어, 좀 지금 와서 이제 약간 후회가 되네요. 어, 이거 막 찔리기 쉽고, 얘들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어, 또 손 같은데, 어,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취미가들이 굉장히 이거를 또 막 선호를 해요. 그래서 인기가 아주 하늘을 찌를 듯 합니다. 아가베 페록스 금. 다른 거는 또 어떤 게 나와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어, 끝났는 건데 이만 육천오백 엔에 낙찰이 됐네요. 이것도 아가베 페록스라는 건데 가운데 부분에 색깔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동경 분이신데 이분이, 어, 업자 같아요. 그래서 아가베 전문으로 하는, 어, 그분인데요. 페록스 인기가 하늘을 찌를 듯 합니다. 아가베 페록스 외에도 그 외에도 뭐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요. 한국은 뭐 다육식물 인기가, 어, 높은데 일본은 이 아가베 아주 작은데 한 몇 센치, 한 십 센티미터도 안 될 것 같은데 만 삼천오십 엔이 돼 있네요. 음, 줄무늬 금, 여기도 줄무늬 금도 인기가 많습니다. 이게 이 색깔이 이렇게 줄무늬처럼 돌아있다 그래가지고 그 시마후라고 그러는데 줄무늬 금이라고 합니다. 음, 아가베 인기가 높아요. 아주 그냥 물량이 없어서 못 팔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가베 이제 쿠츠겐노 마이오기라는 종류인데 요거는 구백, 육백 엔에 <laughs> 나와 있네요. 많이 이제 유포가 돼가지고 굉장히 싸진 건데, 어, 요거 이제 그 금이 들어와 있는 건 아직도 비쌉니다. 기본적으로 이 정도 크기만 해도 만엔은 넘어가는 것 같아요. 네, 이렇습니다. 예, 또 아가베, 어, 쿠츠겐노 마이오기 니시키가 있으면은, 어, 이렇게 사두면 나중에 또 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아가베 치타노타라는 종류인데, 자, 요거는 아가베 치타노타 렌토게라고 가시가 연결되어 있다는 건데, 뭐 수입했다는 거네요. 요 끝부분에 가시 색깔이 어떤 건지, 그리고 이 가시가 연결되어 있느냐, 뭐 가시 이런 부분을 보고서 가격 차이가 크게 나는 것 같아요. 치타노타. 치타노타라는 종류는 뭐 기본적으로 굉장히 지금도 인기가 높고 굉장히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됩니다. 변종된 것 특히 그런 게 있으면은 비싸고, 여기 또 치타노타 니시키 금이 들어와 있는 것들은 아, 가격이 뭐 굉장히 비싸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아주 그냥. 에이, 상상을 초월하진 않겠지만 하여튼 비쌉니다. 네, 서민들이 사기에는, 어, 좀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치타노타 니시키. 나나나나. 그리고 이제 아가베 파리라는 종류인데, 파리 니시키 가운데, 어, 부분에 색깔이 들어와 있네요. 호첸시스. 이런 거는 이제 모양새가 좋아가지고, 어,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것도 지금 팔천 엔, 팔천칠백오십 엔인데 뭐 한, 음, 이만 엔 가까이 가지 않을까. 이만 엔 좀 넘, 넘을라나? 크기가 좀 있어가지고 조금 나올 것 같네요, 가격이. 음, 일본은 현재 아가베가 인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예. 요런 종류 포타토롬 뭐라고 이렇게 영어로 어렵게 써있네요. 요런 거 굉장히 이쁘네요. 이쁜데, 에, 요런 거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그래도, 어, 눈요기가 되겠습니다. 현재 육천칠백오십 엔인데 이 일 남았네요. 꽤 올라갈 것 같습니다. 모양새가 좋아가지고요. 삼만 오천 엔 직결 가격이니까 한 이만 엔 정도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또 간단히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